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나입니다. 제가 오늘은 짜잔! 이렇게 수아의 뇌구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 얍! 짠! 제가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가장 큰 부분이 에이틴이라고 써있는 부분은 수아가 극중에서 덕질하는 아이돌 그룹이 에이틴이에요. 근데 이게 우연의 일치로 제가 에이틴이라는 드라마에 나왔었잖아요. 그래서 팬분들이 지금 나 잘못 들은 건가? 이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냥 노린 건 아니고 우연의 일치로 이렇게 에이틴이라는 그룹을 수아가 덕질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에이틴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, 그 다음은 주경이랑 수진이. 수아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의리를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우정을, 그래서 주경이, 수진이를 태훈이보단 조금 더 큰 동그라미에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제 남자친구인 우리 태훈이, 여기 태훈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귀걸이랑 초커는 제가 수아 캐릭터를 잡을 때 스타일리스트 실장님이랑 교복에 어떤 포인트를 줄 수 있을까를 얘기를 나누다가 그럼 귀걸이랑 초커 같은 걸 해가지고 좀 더 수아의 깜찍함을 살려보자 이래서 좀 색감도 옷에 많이 쓰고 그렇게 하기로 해가지고 귀걸이랑 초커 보는 재미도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적어봤고, 그 다음에 아직은 드라마에 안 나왔는데 수아가 이제 별스타를 엄청 열심히 해요. 그리고 이제 수아의 팔로워님들을 위해서 항상 반사판도 들고 다니는 그런 철저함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 별스타랑 팔로워도 써놨고, 이 작은 점은 공부라고 <laughs> 써있는 건데 수아도 나름 공부를 한답니다. 그중에서 수업 시간에 계속 보면 대본에 안 써있을 때는 잠을 자고 있거나 교과서에 그림을 <laughs> 그리고 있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. 공부를 하진 않아요. 그치만 그래도 고등학생의 양심상 여기 공부도 적어놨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티켓팅. 이거는 에이틴 콘서트 티켓팅을 항상 수아는 열심히 노력하고 광탈당하고 성공할 때도 있고 그런 부분이 또 나중에 대본에 나오기 때문에 여기 티켓팅을 적어봤습니다. 끝! <laughs> 네, 이렇게 수아의 뇌구조를 한번 그려봤는데요. 이거 보시고 드라마에서 또 연관해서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남은 여신강림 회차도 많이 많이 본방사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! <laughs> 그럼 제가 이거 한번 예쁘게 꾸며보도록 할게요.
완전 디테일인데 수아 첫 등장 때 하고 나왔던 귀걸이 초커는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좀 <laughs> 대머리에 그린 것 같지만 짜잔! 여러분 이게 뭔지 알아보시겠나요? 이거 그 수아 첫 등장 체크 빨간 색깔 가디건 때 입었던 귀걸이와 목걸이입니다. 착한 사람은 이게 빨간색으로 보이니까 여러분들 다들 빨간색으로 보이시죠? <laughs>